중국 관객의 육십 퍼센트가 왜 나타 마신강림에 열광했을까요? 나타 마신강림은 단순한 영화가 아닌 하나의 신드롬이었죠. 이천십구 년 개봉 당시 엄청난 흥행 돌풍을 일으키며 중국 박스오피스 정상을 차지했고 역대 최고 흥행작 중 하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나타 마신강림의 특별한 매력은 뭘까요? 숨막힐 듯 아름다운 애니메이션, 가슴 따뜻한 스토리텔링, 그리고 풍부한 문화적 요소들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치 김치, 불고기, 비빔밥처럼 한국인의 밥상에 꼭 필요한 것들이 모두 담겨있는 한정식 같다고 할까요? 나타 마신강림은 운명에 맞서 싸우며 영웅이 되는 어린 반항아 나타의 이야기를 그립니다. 역경을 극복하는 나타의 모습은 마치 콩쥐 파취 이야기처럼 한국 관객들에게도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킬 거예요. 나타 마신강림은 단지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것뿐만 아니라 기록까지 갈아치웠습니다. 오십억 위안이 넘는 티켓 판매고를 기록하며 중국 애니메이션 영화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죠. 마치 한국 영화 기생충이 전 세계를 놀라게 한 것처럼 말이에요. 그리고 수상 실적이요, 끊임없이 쏟아졌습니다. 평단의 극찬부터 팬들의 사랑까지 나타 마신강림은 애니메이션 영화도 재미와 깊은 의미를 모두 담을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아직 나타 마신강림을 못 보셨다면 망설이지 마세요. 마법과 모험, 그리고 나타 마신강림만의 눈부신 매력에 푹 빠져보세요. 계속해서 영감을 주고 매료시키는 영화사의 한 페이지를 경험해보세요. 나타 마신강림, 중국 영화의 기념비적인 성공.